자, 다음과 같이 삼각함수에서는 이유 없이 뭐 하고 싶어져야 돼? 제곱하면 굉장한 일이 벌어지지, 그지? 여기도 제곱하고 여기도 제곱하고 여기도 제곱하고 또 여기도 제곱하고. 자, 그러면 제곱을 한 결과를 보여주면 사인 제곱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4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그리고 코사인 베타 더하기 4 코사인 제곱 베타는 25분의 16. 똑같이 다시 코사인 제곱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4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그리고 사인 베타 플러스 4 사인 제곱 베타는 25분의 49 하고 이거 두 개를 뭐 하는 거야? 더하는 거지. 두 개를 더하면 여기 사인 제곱과 코사인 제곱을 더하니까 1일 거고, 자, 요거 일단 4로 묶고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그리고 사인 베타 마이너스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그리고 코사인 베타 그리고 요거 4 코사인 제곱과 4 사인 제곱 더하면 당연히 4가 될 거고, 요거 두 개 더하면 25분의 49에다가 16을 더하면 65 요렇게 되겠지. 자, 이제 조금만 더 정리를 해보면, 자, 이 부분 어떻게 정리될까? 바로 뭐야? 사코 코사지. 요거 마이너스로 바꾸고 위치를 살짝만 바꿀게. 여기를 마이너스로 바꾸고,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형태로 하기 위해서 얘를 앞으로 보내고 마이너스 앞에 뽑았으니까 얘를 뒤로 보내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보다시피 사코 코사 이 결과가 나오는 거지. 사인 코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사인, 그게 뭐야? 1 마이너스 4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베타 이거잖아, 이거. 그치?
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이렇게 되는 것처럼 그걸 이용해서 요게 지금 알파 역할, 이게 베타 역할이기 때문에 이렇게 될 거고, 그리고 이렇게 될 거야. 는 25분의 65. 이거 약분도 하자. 5로 약분하면 5분의 13. 자, 결국은 마이너스 사인 요거 베타 베타 없어지니까 사인 알파는 5분의 13에서 5를 빼는 거지. 자, 이제 이 결과는 4 사인 알파 그리고 5분의 12가 되겠네. 마이너스 5분의 10인데 양변 이렇게 돼서, 그래서 결국은 사인 알파는 양변 4로 나누어 주니까 5분의 3 이렇게 될 거야. 잘 만들긴 했는데 덧셈 정리해서 이렇게 어려운 문제가 나오긴 또 그렇게 뭐 어려운 편은 아니지만 쉽지는 않은 문제야.